이 구멍이 숭숭 나 있거든요. 섹시함을 어필하기도 좋습니다.
약간 기본적으로 이게 몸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옷 좋아하고 시 쓰는 거 좋아하는 23살 청년입니다. 네.
와, 와,
시를 쓰세요?
네. 그냥 저희가 생각나는 거 바탕으로 시상은 아무거나 해서 그냥 적어 내려가고 있는데, 저 군대에서 버릇을 들였는데 쓰는 시간을 좋아해서 계속 꾸준히 쓰고 있습니다. 네.
와.
<laughs>
계기가 있을까요?
저는 원래 엄마가 사준 옷을 입었었거든요. 딱 그 대학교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사람들 많이 보게 되잖아요. 그분들이 입고 다니시는 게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저를 보게 됐는데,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그때서부터 이제 좀 패션에 관심을 갖고 이제 어떻게 옷 잘 입으시는 분들이 입으시나 이런 거 좀 찾아도 보고, 저는 좀 그래도 한 5년 뒤에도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선호하는데 좀 미니멀 깔끔 아니면은 좀 캐주얼하게도 입는 것 같고,
근데 왜 5년 있다가도 입을 수 있는?
옷이 되게 빠르게 만들어지고 빠르게 버려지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조금 안타깝다라고 스스로 생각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서,
엄마가 사준 옷들 보면서 좀 그런 걸 느꼈거든요. 좀 그런 싼 옷들을 구매를 하셔서 저한테 주셨는데 한 1, 2년 정도 있다 보면은 이거 좀 유행 지난 것 같은데 하면서 안 입게 되고 좀 이런 이렇게 버려지는 옷들이 많은 것 같아서.
이게 좀 처음에 비싼 옷을 사기가 조금 그렇잖아요. 좀 진입장벽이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한번 이렇게 넘어보니까 이래서 옷은 <laughs> 좀 돈을 좀 주고 사는 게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고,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는 괜찮은 옷들 위주로 좀 구매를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저는 가성비도 중요하지만 가심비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그쵸.
저 세토라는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
품질은 물론이고 제가 좋아하는 디테일들도 되게 잘 갖춘 옷들이고 그 포장이 되어 오는 것들에서부터 뭔가 좀 그 분해가 난다고 해야 되나? 제가 좀 받았을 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대표님께서 되게 소통을 많이 해주세요. 배송되는 물건마다 편지를 써주세요. 패션 가이드까지 해주셔서.
받는 입장에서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어서 되게 애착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
아, 애착할 만하네요.
네. 네. <laughs> 야, 여기는 가을, 겨울 옷들이어가지고.
그러네요. 열어주세요. <laughs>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옷장에서 빼내고 또 이렇게 바꿔서,
네, 맞아요. 편하게 바로 꺼내서 입을 수 있게 그렇게.
나름 오늘 좀 신경을 쓰셨을 것 같은데. 네, 맞죠?
<laughs> 아닌가?
또 집이니까 또 너무 꾸민 것처럼 나오면은 이상할 것 같아서 <laughs> 박시한 흰 티랑 그리고 연청으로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좀 밝아 보이게 카메라 좀 잘 담기게.
네.
이 하트 로고가 저희 깜찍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. 흰 티는 또 소모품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좀 싸게 싸게 구입을 할 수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럴 때 저는 좀 clearance sale을 이용해서.
제가 자주 입는 셔츠는 요새 파란 셔츠랑 여기 하얀색 린넨 셔츠거든요. 저는 여름에도 좀 덥게 입는 거를 <laughs> 좋아하거든요. 은근히 또 좋은 게 살이 안 타요. 얘는 파츠라는 브랜드의 옷이거든요. 제가 선호하는 미니멀 그런 쪽으로 전개를 하는 브랜드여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.
음,
떨어지는 핏이 아니라 오버하게 좀 샀는데 그럼 딱 두 개 풀면 이쁘게 나오더라고요.
근데 어울릴 것 같아요. 지금 몸이 보니까 좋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는 또 코디를 할 때 바지 위주로 먼저 코디를 하거든요.
음,
바지가 사람에 있어서 그 시선이 갔을 때 중심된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
오늘 바지를 뭘 입을지를 일단 먼저 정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상의, 거기에 맞춰서 상의를 정하는데
같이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얘는 그 슬랙스인데 원단감이 두껍지 않아서 초여름까지는 제가 애용했었던 바지예요. 벨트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. 색감이 되게 오묘한 그런 색깔이어서 어떤 상의를 받쳐 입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.
음, 음.
스토커즈 채널에 있는 카페가 있는데
아,
네.
거기에서 많이 이벤트를 열어주시는데 거기에서 좀 받은 아이템이어가지고 잘 입고 있다는 걸 또 <laughs> 알려드리려고.
오, 우와. 어,
주섬주섬.
요즘에 되게 자주 입는 바지거든요. 완전 화이트.
<laughs> 조심해야겠어요.
네.
여름 이거는 진짜 입을 때 좀 조심해서 입긴 하는데 저한테 진짜 딱 맞는 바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플리츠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와이드하게 떨어지면서 좀 편하고, 주로 저는 또 이 아까 보여드린 파란색 셔츠랑 매치를 하는 편입니다.
아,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포카리 스웨트 느낌으로 이렇게 <laughs> 네, 비슬로우라는 브랜드에서
포카리 스웨트 느낌. 청량하다, 청량하다.
알아요.
구매를 했는데 네, 그 세일하는 기간을 잘 노려서
아, 어. 세일 같은 정보는 혹시 직접 찾아보시는 거예요, 막?
패션 쪽으로 관심이 많다 보니까 알고리즘들이 알아서 추천을 해주더라고요. <laughs> 그 아까 말씀드린 카페 활동을 통해서도 정보를 정리해주는 요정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, 얘는 제가 처음으로 동묘에 갔을 때 구제시장에서 구매한 옷이거든요.
아,
리바이스 청바지인데 제가 이걸 입어봤을 때 저한테는 살짝 길었어요. 그래서 밑단에 보시면 지금 커팅이 되어 있잖아요.
아, 아, 네네.
이거를 제가 직접 한 거거든요.
아,
아, 진짜요?
네.
직접? 오, 아,
<laughs> 느낌이 잘 살아서 제가 되게 만족을 하는데 25,000원에 구매를 했었거든요.
그렇네요.
싸.
처럼 제가 처음으로 그런 빈티지 옷을 구매를 했고 처음으로 또 제가 밑단 수선을 해봐서.
그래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네.
이 옷에 몰빵을 하셨네요.
나의 첫 경험.
첫 경험을 여기에 다
<laughs> 저는 티셔츠를 개어서 여기 보이시는 서랍장에 이거 귀엽죠?
음,
이게 첫 번째 자랑하고 싶은 옷인데 제 여자친구가 만들어준 옷이에요.
음. 어?
진짜요?
캐릭터를 디자인을 해서 그래서 받았을 때 되게 기쁘고 너무 좋아가지고,
그 캐릭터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?
여자친구 별명이 복치거든요. 이런 걸 수업을 듣고 있는데 이렇게 가지고 싶은 디자인이 있냐 이렇게 물어봐서 제가 여자친구 복치 닮아서
아, 달달한 냄새 많이 나네.
갑자기 기분이 좀 안 좋아지네요.
<laughs> 니트 베스트를 많이 입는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래서
아, 네.
근데 여름에도 이렇게 입으세요?
여름에는 뭘 입어도 땀이 나기 때문에 이쁘게 입으면 더 좋지 않나?
네.
어차피 땀 날 거. 아까 말씀드린 그 세터라는 브랜드의 옷이에요.
어.
에스닉한 느낌이 많이 나서 좋아하는 옷이고, 오, 뭔가 좀 느낌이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. <laughs> 이 옷은 시그니처라는 브랜드의 옷인데 그 세터 조끼보다는 두께감이 얇거든요.
네.
그래서 입을 때도 부담감이 없고 이건 또 너무 튀지 않는 스카이 블루 색이어서.
이제 봄, 가을에도 안에는 긴팔 입고 입어도 되니까 이런 건 또.
맞아요, 맞아요. 저는 또 여름에 되게 그런 면 니트들을 많이 입거든요. <laughs> 이거 여자친구가 되게 싫어하는 옷인데 이 구멍이 숭숭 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약간의 섹시함을 어필하기도 좋습니다.
얘도 여름에 똑같이 계속 티셔츠만 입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재질감 이런 걸 바꿔서 입으면 또 연출하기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약간 기본적으로 이게 몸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.
후회되는 아이템도 있을까요?
제가 이걸 촬영을 한다고 하셔서 여기 안에 장롱 안에 원래 넣고 있었는데 그것들을 어제 다 까서 정리를 했었거든요. 군대 가서 사실 체격을 좀 키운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꽉 끼거나 작아지거나 이런 옷들이 많아지더라고요. 많아서 그래서 따로 빼놨었는데.
옷 무더기들입니다. 옷 무덤들. 어머니가 사준 옷입니다.
아, 그러네. 네, 지금까지의 그 패션 철학을 다 부정하는.
<laughs> 누가 이거 <laughs> 왜 산 거야? 이랬는데 그냥 써서 사셨다고. 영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닌 것 같아서 이런 옷들이 옛날엔 맞았었는데 이게 허리가
작아 보이긴 하네요.
그냥 딱 봐도 작아 보여.
작아 보이죠? 발만 살짝 넣어봤다가 아, 아닌 것 같다, 아닌 것 같다.
아, 옛날에 진짜 마르셨나 봐요.
네, 엄청 말랐었거든요. 한 10kg 쪄왔어요. 네,
아, 여러분
와.
그래서 완전 <laughs> 이거는 진짜 새 거예요.
군대 가세요. 군대 가세요.
여기 보시면 32가 제 사이즈예요. 샀는데 이게 너무 꽉 껴가지고 못 입겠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장롱에 넣어놨었는데 발견이 돼서 <laughs> 꺼내놨던 옷이고요.
아,
처음 옷에 관심을 갖게 됐을 때 구매를 했던 옷인데 지금 입어보니까 제가 또 안에서 키도 조금 컸거든요. <laughs>
아, 부럽다.
성장판이.
그래가지고 입어보는데 이게 다리가 짧더라고요.
짧다, 짧아.
그러니까 딱 봐도 짧아 보여.
<laughs> 이건 청바지 제가 되게 자주 입었었던 옷이거든요.
이건 핏이 괜찮아 보이네요.
네, 되게 이쁘다고 아직도 생각하는데 안 맞아가지고. 다가오는 FW 시즌에도 입기 좋은 색깔인 것 같고 이거 이렇게 3개? 이런 바지들 위주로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이것저것 그냥.
저는 뭔가 되게 해보고 경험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오늘 이 인터뷰 촬영도 되게 즐겁게 했던 것 같고 뭔가 작은 거라도 하나씩은 해보시는 게 좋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. 제가 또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해서 그래서 카페에서 주로 알바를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제가 한 40대 정도 되면은 저는 제 공간을 차려서 거기 찾아오시는 분들이랑 얘기 나누고 자그마한 바람인데 카페 같은 데서 일하면서 그런 것들 좀 배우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나중에 한번 저희 집에 놀러 오세요.
아, 진짜요?
아니, 커피를 진짜 좋아하시거든요.
아, 진짜요?
아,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.
저 영광입니다. 저 그러면은 제가 그 드립백 받아온 거인데 혹시 괜찮으시면 나중에 가실 때 드려도 좋을 것 같아서.
네. 네네. 네.
네. <laughs> 요새는 또, 아, 좀 힙한 걸 또 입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또 스멀스멀 드는데, 근데 5년 뒤에는 안 입을 것 같은데? <laughs> 약간 이런 생각들이 이렇게.
이 촬영을 끝나고 나서 5년 있다가 다시 한번 촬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<laughs>
그때
아직도 입고 있나?
아직도 입고 있나?
그 옷이 있냐 없냐.
네.
네.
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요.